2 7과 어디가 아프십니까? 어디가 아프십니까? 아무라 보통 좋다 올바로 시켰지. 수완 씨 걷는 개왜 그래요? 만했기 걷는 것이 걷는 것이 걷는 개왜 그래요? 했다 애기고 다 발목이 좀 아파요. 발목 발목 만했기 발목 골리 골날 골날리 발목 손목 꼬집 손목, 꼽지. o 아, k 손. o n Son, Son, Son Mok, Son Mok, s 보 n Mok, Son Mok, Son Mok, s o 또 Mok, Son Mok, Son Mok, Son 한 o k Son Mok, s o 화이체 따라리니 빨게 먼저 티가치 이 근처에 병원이 있어요 이 근처만의 기 근처 근처만의 근처 홀로 인처 만의 홀로 바책바책.